지금 지리산에서 이제 나가는 길 보이죠? 지리산. 궁금하다 하니까 목소리만 들으시고.
약 300m 앞 80km 구간입니다.
우정 출연입니다.
Oh my God. 아, 저 앞에 저 보이나요? 저렇게. 요래, 요래. 요래, 요래. 앞도 산, 뒤도 산, 옆도 산. 이건 산밖에 없어요. 볼 거라고는. 지리산이 궁금하다 하니까 지리산 기도 가시나 봐요 라고 하니까 집에서 방송하기는 그렇고 쭉 여기서 찍어 드릴게요. 오, 산세 완전 죽이네. 참고로 저는 안 보입니다. 말만 산세 죽이네 그러는 거예요. <laughs> 보이는 건 여러분들이 이 산을 보시겠죠? 여기가 지리산이랍니다. 지리산. 네, 지리산. 지금 저 가다 보면은 단성이 나와요. 오늘까지는 날씨가 아직 괜찮은데 내일부터 장마라 그러니까 여러분 장마 조심하세요. 사람은 안 보이고 앞에 보이는 건 산밖에 없는데 목소리만 들려서 죄송해요. 아무래도 제 목소리는 시원한 산이 낫겠죠? 여기가 단성이던가. 저가 단성이던가. 여기 갑니다. 오. 멀미하겠죠? 이제 여기 여튼 여기가 지리산입니다. 아직은 지리산을 안 빠져나갔어요. 저기도 산이에요. 완전히 진짜 앞도 산, 뒤도 산, 옆도 산. 옆에 계신 분들은 우정 출연입니다. <laughs> 우정 출연입니다. <laughs> 방송에 나가면 경계하시는 분들이라서 제가 차마 화면을 빨랑빨랑 돌려 <laughs> 뭔시 휙 지나가더라도 그런 게입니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아, 어지러워. <laughs> 어우, 계곡 시원해 보이죠? 저는 계곡이 안 보입니다. 참고로. 님들밖에 못 봐요. 이 계곡을. 네, 보입니까? 여름에 또 여기가 또 사람들이 박짝박짝 코로나고 뭐시고 간에 또 박짝박짝 오겠지요. 여튼 그렇습니다. 여기는 지리산이에요. 네, 여러분, 제가 방송은 저녁에 집에 가면 제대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지리산 들어왔다고 여러분들 구경하시라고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시원하게 구경하시라고. 네. 보이시나요? 근데 제대로 잘 보이시길 바랄게요.
자,
가다가
네.
남사촌 있잖아요. 거기 한 바퀴 둘러줘, 보여줘봐.
아, 그래야 되겠다.
아주 좋아요.
제가 가다가 저기 남사촌이라고 있어요.
예술촌이.
네, 예술촌이라고 있는데 제가 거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은 그냥 계곡에 저 회색 두루미도 있고, 와우. 보이시죠? 회색 두루미. 지금 이 계곡이 보이시나요? 구경하세요. 네, 계곡이 보입니다. 구경하세요. 네. 좋으면 와우 하셔도 됩니다. 이 선물이에요, 선물. 여러분들 선물. 맨날 동글납작한 얼굴만 보고 있다가 시원한 계곡물도 보시라고 선물하는 거예요. 내셔널 지오그래픽 아니에요. 생태계는 살아있다도 아닙니다. 근데 요즘 저렇게 산에 펜션을 짓는다고 산을 많이 훼손을 해요. 예, 뭐 그래도 일단은 계곡은 살아있습니다. 시원하죠? 천천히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 천천히 보시라고 이렇게. <laughs> 차는 빨리 달리나 일단은 한 곳만 제가 집중으로 <laughs> 저랑 같이 그러면 타고 가면서 보는 거로 하겠습니다. 뭐 옆에서 이렇게 우리 운전해 주시는 쌤이 속도를 여기서 좀 즐기시며 가시면 되는데 절대 그런 마음이 1도 없다는, 뭐 그저 앞에 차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밟고 보신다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눈치껏 배경을 눈에 좀 넣으시면서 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그래도 시원해 보이죠? 보이십니까? 계곡이. 계곡이. 제가 창문을 살짝. 뭐지요? 여기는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요, 뭐죠, 여기?
봉주로.
봉주. <laughs> 아유, 봉주르가 있습니다. 네, 봉주르. 봉주르가 있습니다. 봉주르. 여튼 뭐 여기 계곡, 정말 좋아요. 저랑 같이 지금 지리산 일대를 지금 구경하고 가시는 거예요. 네, 지리산 일대를 지금 구경하고 가시는 거예요. 지금이랑 나오지 않아요. 옥수수. 아직은 옥수수가 안 나온답니다. 네. 아직은.
여기 고동도 많을 건데, 그죠? 지금은 여기 아마 지리산에 덕천강이 있네. 네. 지리산에 덕천강이 왜 있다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요 지리산에 오시면 요런 거 드시지 마세요. 네. 맛있는 거 드세요. 드시도 좋은데 드시고 선전 많이 해달라는 거죠. 요 여자. 겨울 너무 좋아요. 여러분, 감사하죠? 완전 막 바람 소리 장난 아니죠? 여튼 지금 들어오신 분은 두 분밖에 없네. <laughs> 좋아요도 세 번이나 되네요. 화면이 무진장 큽니다. 봉주르는 양평쯤이라고요? 비단이네. 여기 차 안이에요. 차 안이고 지금 뭐야? 여기 지금 지리산 지금 갔다가 이제 나가는 길이에요. 봉주르는 지리산에 있는 봉주르 모텔이에요. <laughs> 지리산에 봉주르가 왜 있는 거야 도대체? 아우 정말 정서적으로 다 깨지게. <laughs> 꽃띠 안녕. 여튼 지금 제가 이제 지리산에 들어왔다고 지리산이 시원한 곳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구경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보시고 좀 시원한 이렇게 녹수도 좀 보시라고 요렇게 제가 찍어 드리는 겁니다. 나중에 가다가 보면은 남사촌이라고 나와요. 예술촌이라고. 그 지리산에 들어서자마자 딸기 많이 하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도 제가 구경을 시켜 드릴게요. 제가 기도 나와서 이렇게 뭐 아니면은 이제 바람을 이렇게 실어 나와서 제가 사진에 이렇게 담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담아 드립니다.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저는 우리 여기 와가지고 가스가 없어가지고 한 바퀴 돌아다니겠지. <laughs> 아유 정말. 아, 또 군데군데 진짜. 아유, 진짜 그러고 보면 진짜 추억이 많다요. 님들 조금 있다가 서대문 이후로 차방송. 그렇지, 그렇지. 서대문 이후로 차방송은 두 번째네. 우리 꽃띠가 여기 뭐가 나오는지 알아? 별바라기 모래. <laughs> 지리산 퍼블릭 골프 클럽 오리백수. 이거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뭐 사드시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여기 이런 데가 지리산이 이렇게 들어오면 정말 너무 이런 게 많아요.
약 300m 앞 60km 구간입니다.
네. 얘가 말을 해주네. 옥수수 아직은 나올 때 안 됐습니다. 옥수수. 네.
너무 맛있겠네.
지금 딸기가 나오는 철인가 봐요.
산딸기요?
뭐?
산딸기.
집딸기.
딸기.
산딸기는 지금 들어가고 이제 딸기 아까 딸기 따더라 아닙니까?
딸기 나와요? 아직 안 따.
안 땄다고?
음.
따는 거 아니었어?
아니요.
아, 아직 딸기 안 나온답니다. 네. <laughs> 뭐 눈에 뭐만 보인다고 아까 딸기로 봤네 내가. 시원하죠? 엄청 엄청 시원하죠? 색깔은 시원하죠? 엄청 더워요 지금. 밖에 나가면 떠 죽어요 지금. 네. 무진장 덥습니다. 지리산 참숯굴 찜질방.
코로나에 가면 안 돼.
요즘 코로나에 저기 들어갔다가는 좀비 됩니다. 네. 아, 여긴가요? 한번 보입시다. 냐냐냐냐. 지금 이제 들어가면은 남사촌이 나옵니다. 관광버스도 많이 오고 뭐 사람들 뭘 보러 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사람들 많이 와요. 오, 우리 지금 방송에 들어오시는 우리 저기 뭐고 분들, 저 같이 지금 지리산 지금 같이 구경하시는 겁니다. 이래 되면 행님,
형님 안녕하세요. 네. 행복나무님.
<laughs>
행복나무님.
행복나무님 내가 행님 댕겨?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그래요. 예, 사람 얼굴은 안 보여도 예, 행님이 지금 열심히 지금 목소리로다가 오디오로다가 이렇게 내가 지금 예, 봉사를 해주고 있으니까 오디오로다가 이렇게 좀 예, 만족을 하라고요.
형님, 우리 형님 바쁘셔도
<laughs> 아, 이제 이 행님 바빠. <laughs> 이 행님 바쁜 게네. 일단 눈으로 넣어. 여기 지리산이요. <laughs> 서울 사람들은 지리산 한번 내려오려면 끝과 끝에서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구경하기 힘들 겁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저 앞에 보이는 저기가 남사촌 마을, 예술마을이에요. 예술마을. 기와집으로 이렇게
고택촌.
집을 이제 이렇게 보존을 해가지고 거기를 이제 장사를 하는 곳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뭐 옛날 뭐 전원 그런 음식이나 아니면 놀이 같은 거. 여기가 남사촌 마을입니다. 남사촌 마을. 아우, 여기 물만 먹고 가지요.
오, 홍달쌤이다. 홍달쌤이다.
<laughs> 물만 먹고 가지요.
홍달쌤이다.
아, 여기가 남사촌 마을입니다.
자, 차를 저 위에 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당신 형님이 이 늙은 언니를 운전만 시켜요.
<laughs> 남산 예담촌입니다. 예담촌.
운전은 누가 하세요?
운전은 우리 여기 옆에, 내나 선생님이 계십니다.
형님 언니가 합니다.
형님, 고 형님이 합니다. <laughs> 여기가 남산 예담촌. 아우, 제가 여기 들어오지를 않았는데 우리 여러분들 구경시켜 드린다고 제가 오늘 처음 들어와 봅니다. 차들 많다. 무슨 코로나에 차가 이래 많대요.
저 사람들이 우리를 보아도 그런 말 할 거 아니에요.
모르겠죠.
<laughs> 순이 진이도 있네.
우리 진이가 뭐래요?
아, 그러게요. 자, 일단 내려서 본격적으로 제가 구경을 시켜드릴게요. 아, 우리 리님 오늘 회사 안 가셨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남사촌 예술마을이에요. 예담촌. 여기 예담촌. 보여요? 예담촌. 쫙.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남사촌 예담마을. 쌤 데이터도 무한대예요. 데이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와이파이 있나요, 저기?
와이파이 있어요, 여기. 안 돼, 그러면 안 돼. 예담촌을 봐라요. 예담촌을 봐라요. 이렇게 고택이 많아요. 고택이 많아요. 지금 아마도 여기 오는 사람들은 관광지라서 많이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고, 예, 단체로 이제 관광버스를 대지를 해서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아요. 지금 제가 화면을 약간 화면을 바꿔 돌려드릴게요. 제가 화면을 바꿔 드릴게요. 이제 보이죠? 샘 얼굴은 안 보이고 지금 이제 화면만 보일 겁니다. 요렇게 제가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이 밖에 나오면 많이 많이 보시겠다. 그죠? 제가 자주 한 번씩 시간 날 때마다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멀리 가지 못해도 이거 읽어보세요. 멀리 가지 못해도 이렇게 보면 좋죠? 네, 오늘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서비스하는 겁니다. 1년 동안 못생긴 얼굴 보고 같이 놀러 온다고 고생했다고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서비스하는 거예요.
잠깐만.
좋죠?
몇 시야?
오늘 내가 여기 처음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지가 20년 정도 됐는데 지금 20년 만에 처음으로 와보는 것 같아요. 여기 차를 내려서 처음 와보는 것 같습니다. 저기 선생님, 저기 가시는 선생님. <laughs> 운전 이 더운데 얼굴 빨갛게 구워가면서 운전해 주시는 우리 쌤. <laughs> 여기 우리 채. <laughs> 다 보인다, 다 보인다. 우리 채. 어우, 핑크 꽃 진달래 색깔을 입고 와가지고. 야, 브이 해줘. 브이 해줘. 브이 해줘. 봐. 다 아는 얼굴인데 뭘.
아, 그렇답니다. 여기에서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제1호랍니다. 아, 나 여기 처음 들어와 봐요, 진짜. 여러분들 덕택에 제가 여기 들어오는 거예요. 무당이라고 다 저만 뽑을 줄 알았지. 내가 한 번씩 이런 이벤트도 한다? 기분 좋으면 앞으로 더 할 거예요, 이벤트. 이 시간에 보통 들어오는 사람들 잘 없잖아요. 게릴라입니다, 게릴라. 방송도 게릴라, 점수도 게릴라. 고택이 이렇게 많이 보존이 그래도 참 잘 돼 있다, 그죠? 옛날에는 이런 집에 살면 아, 너무 싫었는데. 진짜 옛날에는 이렇게 집 큰 데 살면 청소도 해야 되고 너무너무 막 진짜 내 진짜 정말 너무 기와집을 싫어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들어와 보면은 나쁜 것도 아니죠. 그래도 이 집이 옛날에 내가 살던 집보다도 적다. 이 큰 집이 옛날에 우리 집보다 적어요. 그러니 그 큰 집을 얼마나 청소한다고 고생을 했겠어. 왜 이런 큰 집에는 꼭 은행나무들이 크게 있을까? 앞뒤로 하나씩. 갤러리도 있고 찻집도 예쁘게 있고. 나중에 시간 되시면 여기 가족들이랑 여기 예담촌 한번 찾아와 봐요. 괜찮은 것 같아요. 가족들이랑 예담촌을 한번 찾아와 봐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쁘다. 잘 꾸며놨네. 나 진짜 여기 처음 들어와 보거든. 그래, 코로나가 떨어져야 우리 감독님하고 와가지고 촬영을 한번 할 텐데 언제 우리 감독님을 좀 꼬시가 데려올까요? 예쁘죠? 안에. 응, 다음에 시간 나면 와서 차도 한잔 마시고. 아, 이거 봐. 완전히 다 예술이죠. 응. 여러분들이 올 시간이 안 되고 시간이 바쁘니까 내가 대신 선심 쓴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맞아, 맞아. 감독님 요즘 잠잘 시간도 없어, 편집한다고. 요즘 우리 감독님은 바빠가지고 편집 때문에도 정신도 없고 뭐 요즘 정말로 힘들어요. 이쁘죠? 건물을 어떻게 꾸미고 이렇게 가꾸느냐에 따라서 되게 건물이 자기 이 몸값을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다음에는 꼭 여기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남산 예담촌 한번 찾아와서 차도 마시고 천천히 맛있는 것도 드시고 가족들이랑 바람도 좀 쐬시고 그렇게 하세요. 야, 이거 봉숭아잖아요? 물들이는. 이 꽃은 정말 오래간만에 본다. 봉숭아. 고택이죠. 여기 옷을 한복 대여를 해서 입고 같이 이렇게 다니셔도 되나 봐요. 다음에 와서 뭐 한복 대여해서 같이 좀 다니기도 하고. 헐, 쌤요. 여가 채시 고가가 있네. <laughs> 우리 이시고가는 어디 갔노? <laughs> 이시고가 저 건너편에 만들어 빨리. 어, 어,
시고가 있어요? 이시.
예쁘네. 아, 정말. 아, 여기 아예 작게 딱 찾아내기 쉽게.
지도를.
어. 이렇답니다. 이렇게 딱 보면 정말 보기 쉽게 돼 있네. 그죠?
채시고가에 있는 채시고가에
아, 그러니까 이 시고가 어디 있어? 내 그랬잖아.
아이 채시고가에 있는 매화나무는 채시매고 이시고가에 있는 매화나무 이시매고 정시고가에 있는 매화나무는 정시고고 매고 하시고가에 있는 매화나무는 왜 원정매래?
어. <laughs> 그러네.
딱 하나 다르네.
아, 야, 이시, 채시, 정시 다 있다. 오, 여튼 다 있는 걸로.
근데 고택을 옮겨가지고 기존 있던 고택도 있지만 고택을 옮겨갖고 새로 똑같이 뜯어서 똑같이 옮겨서 만들어가지고 마을에 옮겨가지고.
그러니까, 이뻐요. 좋죠? 진짜 큰 선심 쓴 겁니다. 1주년 기념.
니구산?
니구산.
발음 잘하세요. 누구산 아니고 누구산?
<laughs> 이름이 뭐?
이는 광산.
니구산. 이름이 뭐? 당산. 이름이 뭐? 내 현재 저 위에 있는 것이 내 현재라면.
장수황씨 여기 저쪽에 있는 저분 같은 거.
이사제. 저 박심해. 이사제 저는 또 박심해네. 아, 정말.
지하철.
참 이쁘죠? 여러분, 여튼 더운데 시원한 경치 구경하시고, 나중에 저녁에, 부산 가면 제가 또 점사 방송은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짜이지엔. 바이바이. 항상 훅 들어왔다 훅 갑니다. 하루 이틀 아니죠?
장수황씨.
아, 방송 너무 오래.